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삼성SDI 백만 원 가는 날까지 업로드 해드린다고 했습니다. 삼성SDI 보겠습니다. 삼성SDI 백만 원 가는 날까지 업로드를 한다고는 했지만 이거 뭐, 뭐 움직이지도 별로 하지도 않는 놈을 갖다가 뭘 얘기를 해줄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뭐 해줄 얘기는 다 했고요. 뭐 없는 얘기 있는 얘기까지는 다 끄잡아내서 얘기를 다 했으니 또 할 얘기가 없습니다. 사실 걱정스럽습니다. 내일은 또 어떻게 찍어야 되지 하는 걱정도 들어옵니다. 그래도 뭐 어쨌든 매일매일 한다 그랬으니까 해야겠죠. 자, 보겠습니다. 삼성SDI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얘가 여기서 조금 약한 거는요, 어, 뭐, 저거, 저쪽 걸로 한번 볼까요? 뭐 어떻게 됐나? 어, 이걸로 한번 볼까요? 이걸로 보면요, 지금 현재 이제 기관들, 어, 이게 에스디아이가 아닙니다. 어, 안 그래도 좀 이상했어요. 어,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제 좀 사고 있는, 어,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얘는 붉은 게 뭘까요? 이건, 아, 이건 전환선이네요. 전환선이 갑자기 왜 그거 들어가 있지? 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제 그, 이게 이제 신용인데요. 신용 부분이 어, 내려갈 때마다 이제 계속 사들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어, 조금만 올라가면 다 팝니다. 그리고 개인들도요, 이 올라갈 때, 어, 내려올 때는 강력하게 사는데 올라갈 때는 못 삽니다. 못 사고 희지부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모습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그 엠에이씨디는 지금 데드난 상태에서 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 있습니다. 본래 육십 일 이동평균선 밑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고요. 매수를 안, 하지 않는 데다가 매도, 매도 시그널이 여기서 어, 확정된 상태에서 지금 매수라도 나오면 여기서, 여기서 이제 골든크로스를 나오면 그나마 좀 수월한데 골든크로스가 안 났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기에서 골든크로스를 예전에 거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날짜가 이제 다 했습니다. 이, 이 날짜였었는데요. 이 날짜에 못 올라갔으니까 이제 또 다시 이제 여기서 골든크로스가 나야 되겠죠. 자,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뭐 매수를 극하게 해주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면요, 어, 뭐 딱히 뭘, 뭘 얘기를 해드려야 될지, 이게 엘지화학입니다. 이건 엘지화학이고요. 엘지화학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이차전지가 대부분 오십이의 신저가를 똑같이 만들어냈습니다. 얘네들이 제일 처음에 올라갈 때는요, 똑같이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 가면요, 차별화, 차별화를 시킬 겁니다. 어차피 좋은 놈만 갈 거고, 나, 나머지 놈들은 음, 좀 도태될 겁니다. 천천히 올라온다는 거죠. 속도가 틀려진다는 거죠. 음, 그 얘기는 뭐 지금 할 얘기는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내가 자, 계정 관리를 이제 그 계좌, 통장 관리를, 그러니까 계좌 관리를, 계좌를 어떤, 어떻게 하면 이, 여기서 샀는 주식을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만 잠깐 설명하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십이 신저가에서 만, 만들어진 봉은 이 봉이라 그랬습니다. 이 봉 종가로 내가 주식을 산다면 어떻게 사야 될까요? 어, 제한테 계좌가 한 개가 있다면 오늘 당장 계좌를 만드십시오. 계좌 만드는 방법은 어, 비대면으로 만들면 얼마든지 지금 현재 시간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오늘 저녁 아홉 시 이전에만 만들면 됩니다. 아니면 내일 만들어도 되고요. 만들어서 내가 살려고 하는 통장에 계좌에 돈이 들어있다면 거기에 있는 돈을 새로 만든 쪽으로 옮겨서 여기서 일부를 사, 사는 겁니다. 그러면 예전에 있는 계좌가 아닌 다른 계좌에 들어오는 삼성 에스디아이 계좌에 들어오는 단가는 오늘 샀는 단가가 기본적인 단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얘를 가지고 나중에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시점에서 아, 이게 여기서는 잘못되는 거 알겠죠? 그러면 이 지점에서 이익을 내고 매도를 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다음 자리에 오십이, 오십이의 자리를 기다려서 여기서 팔았는 돈 가지고 여기서 또 한번 해서 또 팔 일에 이익을 내고 또 못 갈 것 같으면요, 우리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가는지 안 가는지. 자, 보십시오. 이날 샀죠? 얘가 삼십 넘어가는 날 또 더 사지요. 그 다음에 여기에 영선 넘어가는 날 골든크로스와 그 저거에 기준선과 전환선의 골든크로스에 더 사죠. 그 다음에 뭡니까? 얘가 어, 이십 일, 이십 일이 올라갈 때, 이십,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올라갈, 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올라갈 때 한 번 더 사지 않습니까? 이래 세 번에 산, 샀는 거를 단가가 다 틀리게 한다면, 다 틀리게 한다면, 내려올 때, 여, 여기서는 알 수 있잖아요. 여, 여기서 어떻게 합니까? 영선 밑에 내려올 때 팔아야겠죠. 그러면 어떤 거부터 먼저 팝니까? 바로 손실 달하고 오는 이 자리에 거부터 먼저 쳐내는 거죠.
그 다음 자리에서 어디입니까? 여기 삼십 밑으로 내려올 때는 이제는 다 팔아야 되죠. 그러면 여기서 다 판다는 얘기는 여기서 샀는 거 세, 세 군데 있는 거를 다 판다는 얘기죠. 다 팔면 어떻습니까? 무조건 이익을 내고 다 나오고 다음 자리 들어가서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죠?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많이 먹지는 못하더라도요, 돈은 잃지 않는다는 얘기요. 그렇지만 시간에, 시간은 많이 버렸겠죠. 시간은 많이 버리나마나 이렇게라도 매매를 하면서 내가 이 차트의 모양과 이 밑에 보조지표를 가지고 내가 이용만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안 되는 것 뻔하면, 여기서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서 영선 위로 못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 뭐 이 골든크로스가 안 이루어지면 바로 밑에 오일선 밑에 전환선, 전환선과 오일선에 훼손하는 밑으로 봉 들어오면요, 바로 구 일날 다 팔아야 되는 거죠. 여기서 못 올라갑니다. 그거는 아셔야죠. 그러면 여기서 했던 그 방법을 또 여기서 한다 그래도 여기 이익은 못 냈지만 본전에는 나올 수 있잖아요. 본전에는요. 본전에 나오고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도, 지금도 여기, 여기서, 여기서 사가지고 본전에 나올지 이익을 내고 나올지는 우리가 여기서 충분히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그 방법으로 사용한다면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 않으리라고 봅니다. 자, 이거는 정상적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 재미있는, 재미있는 종목을 하나를 옷에 핫한, 핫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한 개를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뭘 볼까요? 로봇 종류 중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한번 볼까요? 자, 보십시오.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십이의 신저가였을 때 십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작년 팔월 오일이었습니다. 이때 신저가일 때 정확하게 제가 설명했는 대로 본다면요, 이날에 오십이 신저가가 만들어진 날은 이날입니다. 이날 조금 사고요. 그 다음에 전환선 올라갈 때 사십, 사십 올라갈 때 이날, 이날 조금 더 사고요. 그 다음에 골든크로스 나는 날 가격권 들어갈 때 조금 더 사고요. 예? 그 다음에 육십이 이동평균선 올라갈 때인데 육십이 이동평균선이 어디서 올라갔습니까? 여기서 올라갔죠. 여기서 또 한 번 더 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번에 걸쳐서 통장 관리를 하면서 했다면요. 그 다음에 내가 잡는 손절선은 어디입니까? 내가 잡는 손절선은요, 여기입니다. 오십이의 신저가의 몸통, 몸통을 훼손하는 순간 모든 주식을 다 팔아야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거를 계속 들고 갔을 때 이걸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어, 매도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한 적, 설명해 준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찍고부터 지금까지 골든크로스 놔본 적도, 기준선과 전환선에 골든크로스를 한 번도 놔본 적도 없고요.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간 적도 한 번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밑에서 오십이 신저가에서 제가 설명했던 거를요, 위에 가서 디비버리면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뭔 얘기인가 알죠? 오십이의 신저가, 어, 그러면 저 위에 가서 뭡니까? 오십이의 신고가겠죠. 거기서 또 팔 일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또 못 올라가면요, 그것도 잘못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 정리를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는 또 이게 보는 방법이 틀리니까요. 거기 가서 또 설명하는 걸로 해가지고 오늘은 요까지만 설명하고, 어, 삼성SDI 아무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팔 일 동안은요, 이 가격을 내려올 것처럼 급박은 해도요, 여기 보세요. 급박은 해도 팔 일 지나기 전까지는요 안 뺍니다. 안 빼요. 요거는 제가 그냥 장담해요. 급박은 하더라도 안 뺍니다. 그리고 어 얘가 얘가 삼십, 어쨌든 이십이로 올라갔다가 삼십을 못 가서 내려오는 것 같으면요, 오십이의 신저가가 한 번 더 들어있는 거죠. 지금 여기서 겁먹어야 될 이유는 한 개도 없습니다. 보세요. 그거를 미리 설명을 다 해드렸지 않습니까? 전번에 여기 이 부분 이십에서 삼십을 못 올라가고 삼십이로 못 올라가고 다시 내려온 다음에 오십이의 신저가가 한 번 더 있을 거라는 얘기를요, 이제는 강력하게 얘기를 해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